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다음 스타리그 오늘 스크림데이를 맞아서 많은 분들 마음껏 함성을 쏟아내고 계신데요. 맞아요. 분명히 2연속 우승 가능했었는데 그 페이스가 좀 흔들리고 있어요. 분명히 흔들리고 있어요.
네, 히치하이커도 저그가 꼭 좋다고만 할 수 없는 맵인데다가 이제 몬티홀이 3차전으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마재윤 선수가 괴롭게 괴로울 겁니다. 그러나 변형태 입장에서도 히치하이커에서 2대0으로 끝내지 못한다면 몬티홀, 마재윤은 이재호와의 경기 때 일부러 전략을 숨겨놓고 있단 말이죠.
네.
예, 부담스럽게도 변형태도 마찬가지예요.
변형태 끝낼 때는 바로 끝내야 돼요. 2대0으로 깔끔하게 가야 됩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그 댁에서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진짜 난리 났어요. <laughs> 네, 관중석 난리 났습니다. 자, 마재윤 선수 진영입니다. 마재윤 선수 모습 나오고 있죠. 위쪽 11시입니다. 맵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히치하이커고요. 이에 맞서는 변형태 선수 진영. 히치하이커에서 끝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히치하이커는 저그 테란이 서로 대등한 경기를 펼칠 수 있긴 합니다만 서로 간의 경험에 있어서는 변형태 선수는 뭐 김준영, 마재윤 선수를 잡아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강력한 저그를 잡아냈죠.
그럼요.
그렇죠. 예. 근데 삼성전자 이제 박성준 선수한테 한번 진 적은 있어서 2승 1패 예, 기록하고 있고요. 마재윤 선수는 그 변형태 선수에게 패한 경기를 포함해서 2승 2패입니다. 전상욱하고 두 번 해서 1승 1패를 했고 이윤열 선수 또 한 번 이겼고 그래갖고 2승 2패고요.
네.
예. 뭐 히치하이커의 전체 공식 테란 대 저그전은 9대 11, 예, 20번 경기에서 저그가 두 경기를 더 이겨서 앞서고 있습니다만 이번 그 스타 챌린지 리그 예선에서는 29대 23으로 테란이 조금 앞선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맵은 테란 대 저그는 서로 간에 좀 할만한 정도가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일단 변형태 선수는 서플을 먼저 짓고 barracks를 짓는 모습인데 보통은 8barrack도 많이 선택을 하는데 일단 그런 움직임보다는 무난한 형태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초반에 어떤 긴박한 상황을 만들진 않습니다.
네, 뭐 반대로 저그의 입장에서는 드론 정찰을 안 갈 수가 없죠.
네, 드론 두 기가 일단 아래쪽으로 내려와요. 자, 하나는 앞마당 쪽으로 이동. 자, 서로 잘 알고 있는 선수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어디서 변수가 돌출할지 모릅니다.
네, 특히나 2인용 맵이라면은 변형태 선수의 어떤 찌르기, 테란 종족의 특징을 살린 찌르기에 마재윤 선수가 상당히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이죠.
예, 그리고 이제 히치하이커 맵에서 요즘 뭐, 저그 상대로뿐만 아니라 프로토스 상대로까지 테란이 어떤 이 보통 이제 스캔 러시 또는 상대방의 그 앞마당 지역 미네랄을 클릭을 하면서 SCV를 막 뭉쳐가지고 함께 그 SCV를 동반하는 치즈 러시 이런 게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마재윤 선수도 상대방 진영을 정찰해서 8barrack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전에 앞마당을 취하는 게 좀 도박적인 수일 수도 있긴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또 저그 역시 상대방 지역의 미네랄을 클릭하면서 일꾼을 동반해갖고 막아내는 플레이를 또 개발을 했죠.
네.
네.
자,
바로 이제동 선수가 스타 챌린지에서 보여줬습니다.
일단은 지금 그 마재윤 선수는 3hatchery보다는 2hatchery 상태에서 테크를 올리고 있죠. 아무래도 테란이 one barrack 상태에서 테크를 올리다 보니까 3hatchery로 가다가는 vulture에 좀 휘둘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은 변형태 선수가 팩토리를 넘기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드론을 정찰을 하면서 그런 의도를 좀 파악한 것은 다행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3시 부근에서 건물을 짓고 있었던 변형태고 소수의 병력이 한번 나와보네요.
예. 예, 어쨌거나 뭐 12시 지역 미네랄, 지금 이제 저글링, 드론이네요. 예.
자, 드론 나오는 것까지 확인했어요.
예, 12시 지역 미네랄 멀티 지역에 드론을 보내두고 상대방의 체제를 확인한 다음에 3hatchery를 펼칠 것인가 아니면은 2hatchery에서 테크 트리를 올리는 플레이를 할 것인가를 선택을 할 걸로 보았는데, 예, 일단은 드론을 좀 더 확보를 했어요.
네. 일단 overlord로 팩토리의 움직임을 다 보고 있죠. 예, 이거는 뭐 예상된 플레이이기 때문에 예상됐다고 하더라도 변형태 선수는 일단 팩토리를 띄워서 vulture를 생산해서 상대가 알든 말든 가난하게 해주려는 거예요.
그렇죠.
최대한 저그를.
네.
예, 정찰을 해보니까 뭐 가스 채취라든지 뭐 아카데미라든지 뭐 이런 쪽보다는 테란이 낌새를 보아하니 분명히 이런 상태에서 소수 마린 상태에서 더블을 하겠구나 싶었으면 12시 쪽으로 보내놨던 드론으로 3hatchery를 갔겠죠. 근데 정찰을 통해서 테란의 의도를 확인을 하고 그 드론은 그렇죠. 예, 바로 이런 플레이에 대비해서 정찰 병력으로 보내두었어요.
네. 물론 다 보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알아도 귀찮긴 귀찮은 겁니다. 팩토리 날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기본적으로 앞마당 쪽에 sunken으로 방어 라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일단은 팩토리를 띄웠는데 드론으로 방해하고 있어요.
못
내리는 거.
아, 내리지를 못하는군요.
내리게. 그렇죠. 예, 그렇죠.
야, 마재윤 선수.
야!
예.
야!
마재윤 선수가 정찰과 특히나 또 overlord 등을 통해서 변형태 선수의 의도를 확인하고
네.
네.
12시에서 Hatchery를 지을 수도 있었던 드론으로 지금 저 플레이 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문제는 지금 계속 따라다니면서 팩토리를 무용지물로 만들어주고
네.
그렇죠.
있는데 이거는 계속 이 컨트롤에 신경을 쓴다는 마재윤 선수의 그러면서 다른 거 본진에서 할 거 하거든요.
네. 아무튼 그러면서 저기서 병력을 생산하면 상대편의 뒤를 쳐야 되는데 계속 못하고
야,
그렇죠.
있어요.
예.
팩토리가 쓸모가 없게
네.
예, 예.
돼버렸어요.
그러면서 병력들이 전진하고 있습니다. 마재윤은요.
단지 vulture 한 기 뽑으려고 팩토리 지은 거 아니거든요.
네.
예.
우리가 마린과 지금 자, 속도 업글 된 거예요.
그리고 그 vulture도 별거 못했어요, 지금.
마린. 네, 마린 숫자. 아, 그냥 달라붙습니까? 아, 병력들이 꽤 돼요.
야, 참, 예. 원래 이 팩토리를, 넘겨서, 날려서, 넘겨서 vulture를 생산하고 뭐 등등 하는 이런 그 전략적인 플레이에 마재윤 선수가 바로 이 맵에서 변형태 선수에게 당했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 변형태 선수의 그 말이 진짜 딱 떠오르는 순간이네요. 한번 써먹었던 전략 재윤이한테 또 쓰면 절대 안 당한다고, 예.
예. 일단 팩토리에서 vulture 생산을 통해서 좀 본진과 멀티 쪽에 드론을 잡아주고 흔들어주고 그러면서 barracks에서 마린 메딕 모아서 정면으로 치고 들어가는 그런 어떤 마무리 전략을 변형태 선수가 준비한 건데 물론 팩토리 전략은 실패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테란이 불리하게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저그 역시도 앞마당을 가져가긴 했습니다. 여전히 좀 가난한 상태입니다.
네. 자, 한방 준비하면서 병력들 전진 배치하고 있습니다. 변형태.
예, 경기는 아직 몰라요.
네, bionic을 꾸준히 모았거든요. 소모한 것도 없고요.
예, 그러나 변형태 선수도 멀티가 좀 굉장히 늦다는 점을 생각을 한다면 two hatchery로 본진 플레이하는 테란 상대를 하는 것은 에러가 아니다. 많이 증명이 됐거든요. 히치하이커에서.
네.
히치하이커에서 저그가 3 hatchery 플레이하다가 승률이 정말 낮고 2 hatchery 플레이에서는 승률이 오히려 높습니다.
예. 지금
네.
이거는 예, 본진으로까지도 조심해야 될, 그래도 다행히 mutalisk가 나왔죠.
그렇죠. 예.
네, sunken이 sunken이 다 발동하는 거 아니에요?
예, mutalisk가
sunken 이제 발동입니다.
막았어요,
네,
그렇죠.
막았어요, 막았어요.
아하.
컨트롤을 통해서 sunken과 함께 싸워주면 충분히 막죠.
야!
예.
네, sunken도 하나 깨지고 추가 병력까지 가면서 다 잡을 수 있어요.
예. 아까 그 팩토리 전략 실패는 그래도 변형태 선수에게 그래도 뒤를 바라볼 수가 있었는데 방금 전에 불꽃 실패는 그 치명타입니다.
네, 그나마 그게 안 되니까 모아서 1위로 간 거거든요.
예, 정말 이거는, 예, 진짜, 예, 그 면도날 끝 같은 타이밍이었다고 할까요? 예, 한 뭐 2초 정도만 더 먼저 가갖고 sunken colony를 제압한 이후에 mutalisk가 떴으면 마재윤 선수가 막았다 손 치더라도 피해를 많이 봤을 겁니다.
네.
근데 진짜 너무 칼 같은 타이밍에 mutalisk가 나와줬어요.
예. 뭐 방금 전에 마재윤 선수의 표정에서 한숨을 내쉬는 표정은 그렇죠.
그럼요. 아, 됐다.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게 힘들어서 한숨이 아니라 고비를 넘겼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자, 이제 마재윤이 바로 이제부터 찌르기로 공격으로 전환을 합니다. 수비가 됐거든요.
예, 이제 뭐 긴장을 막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었던 그 식도와 폐와, 예, 기도 사이에 있었던, 예, 공기가 팍 하고 나갔어요. 이제 마재윤 선수는 그냥 물 흐르는 대로, 예, 머릿속에 들어있는 대로 경기하면 되는구나, 이런 상태가 된 거거든요, 지금.
네. 네. 자, 아무튼, 해설 단어 선택도 또 식도 이런 게 나와요, 꼭.
예. <laughs>
네.
<laughs> 아, 기도인데, 예.
예, 확실히 확실히
네.
아, 참.
뭐 먹는 거랑 좀 관계가 있다 보니까.
아, 그럼요.
네, 앞에 지금 안 보이셔서 그렇지만 떡 앞에 놓고 중계하고 있어요.
네.
예, 오늘은 8경기 중계가 될 가능성이 있기
네.
네, 아무튼.
때문에, 예.
일단은 지금 그 마재윤 선수는 확실히 그 변형태 선수의 불꽃을 막아내면서 승기를 잡은 모습인데 이런 형태에서는 정말 할 게 많아요.
아, 그럼요.
네, 이제는 hive로 가면서 lurker 전환이라든가 mutalisk로는 marine 숫자 조금씩 줄여주고, 왜냐면 vessel 나올 때까지 이 mutalisk의 활약 빈도수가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예.
아,
없거든요.
게다가, 예, 순전히 이제 본진 자원만 가지고, 변형태 선수가 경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mutalisk 저 정도 숫자만으로도 너무도 괴로운 나머지, vessel 없이 진출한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근데 vessel 확보해갖고 나가면서 탱크 한 3기 정도까지 siege mode 된 거 확보한다는 게 너무 어려운 일이거든요, 지금.
네.
근데 마재윤 선수는 lurker 전환이 너무도 부드럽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네. 트윈스 데스티니 이미 완성될 수도 있고, 더욱이 또 한시 쪽에 확장기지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보시면은 야, vessel 조심해야 돼요.
네. 그렇죠. Vessel 나오기만 병력을 아래로 끌어내리고 있어요.
네. 무엇보다도 지금 mutalisk로 marine 숫자를 굉장히 잘 줄여주고 있는데, 아, 이거 치명적인데요?
아, 뭉쳐서! 아, 이게 뭐, 뭉쳐서 한 방에, 뭉쳐서 한 방!
또 거기다가
예.
scourge 테러가 안 돼, 저격이 안 돼요.
병력이 무빙으로 또 옮겼어요.
네. 아, 뭉쳐서 가니까 이게 뭐, 야, 오늘 마저 대단한 스킬을 보여주거든요.
예. 예, 지난 경기에서는 그 마재윤 선수가 변형태 선수하고 같은 팀이다 보니까 그 마재윤을 정말 잘하는 변형태 선수에서 마재윤 선수 좀 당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변형태 선수의 습관을 마재윤 선수가 잘 알고 있다 보니까 저런 플레이가 나올 수 있었던 걸로 봅니다.
네.
네, 보통의 경우에는 attack 땅으로 보통 이동들을 하기 때문에 저 이동하고 있는 marine 머리 위로 scourge 잘 안 보내거든요.
네.
근데 변형태의 습관을 마재윤이 잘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주 뜻대로 변형태 작전을 계속 좀 무위로 돌리고 있어요.
네. 뭐 vessel 나와서 이제 irradiator를 사용할 쯤 되면 이제 lurker가 출현하기 때문에, 또 하나는 vessel이 나와줘도 탱크 없이는 다수의 lurker를 상대하기가 어렵고, 아, 이거 정말 중과부적인데 변형태 선수.
네. 아, 여러 가지 말이죠. 아, 거기에 Greater Spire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많은데 다 성공률이 높아요, 마재윤은.
예, 참, 예.
네.
타이밍을 생각하면 변형태 선수는 지금 들이대야 하고, 예, 그러나 지금 들이대다가 러커가 나오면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탱크를 기다려야 하고, 탱크를 기다리면 타이밍은 놓치는 겁니다.
네.
예, 지금, 예, 변형태 선수는,
네, 지금 왜냐하면 lurker 타이밍 때까지 기다렸다는 변형태 선수에게는 정말 답이 없기 때문에 마지못해 지금 나가고 있지만요. 지금 lurker 개발을 혹시라도 뭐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예, lurker도 나와 있고 이건 못 뚫죠.
네. 네, sunken 옆에 lurker 두 개 배치되니까 더 늘 거예요.
예, 그리고
아, Vessel 걸렸. 아, 이것도 마치 변형태의 평소에 Vessel 움직임을 아는 것처럼 딱 잡았어요.
아, 그렇죠. 야, 지금 이거는 이거 힘든 게 너무 많은 것이 이제 곧 guardian도 나오고.
예, 절로 움직인다고 이제 알고 이제 거기서 기다렸다기보다는 이제 좀, 협곡으로 지나가는 거 mutalisk와 함께 잡아먹으려고 이제 대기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vessel이 와준 거라고 봐야죠.
네.
예.
자, 아무튼 여러 가지 있지만 딱딱 맞아떨어지면서 지금 마재윤 선수 좋게 하고 있어요. 두 번째 경기는.
아, 거기에 또 오면은, 아하.
야, 가디언, 예.
네.
지난 경기에 대한 어떤 보복을 확실히 해주는데요.
네.
지금 뭐 압승입니다, 거의.
이거 3경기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영향도 분명히 미칠 겁니다.
예.
이 정도 위압적으로 경기 차이가 나면요.
예, 변형태 선수는 좀, 심리적인 타격을 최소화하는 가운데, 좀 시원하게 GG를 치고 차라리 몬티홀을 준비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정말로. 예.
지난 그 1차전과는 다르죠. 왜냐하면 2, 3경기는 오늘 연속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이 두 번째 경기에서 승패가 3경기에 영향을 주거든요, 심리적으로.
네. 아, 지금 가디언의 공격까지. 아, 위에는 가디언, 아래는 러커예요. 이거 어디 보고 총을 쏘란 얘기입니까?
아, 이거는 더 이상 힘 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최장!
GG. 그럼요. 이거는 차라리 빠르게 GG를 치는 게 낫습니다.
네.
예.
아, 변형태 선수 뭐 약간 웃었는데, 아, 그래. 재훈이 세다. 그래, 인정한다. 졌다. 딱 이거예요.
일단은 뭐 전략적인 노출과 마재윤 선수의 대응이 너무나도 좋았다. 특히나 드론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네. 몇 가지 그 마재윤 선수가 보여줬던, 그 플레이가 아주 돋보였어요.
네, 그 마재윤 선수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여러 가지 갈래 방향으로 입체적으로 짜놓고 정찰과 들어오는 정보에 따라서 예, 선택을 해서 몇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는데 그 각각의 가짓수가 대부분 굉장히 완벽합니다.
네.
예, 이게 마재윤 선수의 참으로 큰 장점이죠.
자, 첫 번째 경기는 변형태가 이겼습니다만 오늘 두 번째 경기를 마재윤이 잡아내면서, 자, 양 선수들 간의 4강 진출자는 누가 될 것인지, 이제 3경기에 몬티홀에서 최종 승부를 가리겠습니다.